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여기어때 채널의 아나운서 김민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남양주시 최중심에 들어서게 될 초역세권의 아파트로 파격적인 계약 조건까지 더해져 입소문 좋은 현장이 있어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입니다. 우선 해당 아파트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보자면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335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1단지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7층, 2단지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총 783세대 월드건설에서 시공 참여 예정에 있는 장기전세 아파트로 입주는 2028년 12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전용 면적 59타입과 84타입 두 가지 평형대 다양한 타입으로 공급 중에 있고요. 맞춤형 구조에 가까운 특화평면 설계뿐만 아니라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졌습니다. 그럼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임대가와 계약 조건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25평형 구조의 경우 2억 원대부터 34평형 구조의 경우 3억 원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계약 조건은 청약통장 상관없이 1차 계약금 500만 원 정액제로 희망하시는 동호수 선택은 물론 중도금 전액무이자, 발코니 확장과 시스템 에어컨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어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퍼스트 장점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사통팔달 완벽한 교통 환경입니다. 해당 사업지는 지하철 4호선 오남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단지로 서울역, 강남, 여의도 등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의 30분대 이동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9호선 연장선과 GTX B노선, 왕숙역 또한 개통 예정에 있어 보다 다양하고 편리한 대중교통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 두 번째는 수도권 최저가 수준의 임대가와 다양한 세제 혜택입니다. 최근 자재비와 인건비, 건축비들이 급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서울은 물론 해당 지역 내 전세가들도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지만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퍼스트는 평당 800만 원대의 합리적인 임대가와 더불어 10년 동안 내 집처럼 거주하신 뒤 10년 뒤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주택도시보증공사 보증보험 가입으로 세입자분들의 보증금과 가입금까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또 10년 동안 취득세, 소득세, 재산세, 양도세 등이 전혀 발생하지 않고 전세자금 대출도 최대 80%까지 저금리로 가능하다는 점도 꼭꼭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우수한 교육 환경과 다채로운 생활 인프라입니다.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퍼스트는 도보 통학이 가능한 진접초등학교를 비롯해 이마트와 영화관, 남양주 백병원 등을 이용할 수 있는 환상적인 더블 생활권의 입지로 쇼핑과 문화, 의료시설까지 편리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남양주를 대표하는 명소 중 한 곳인 오남 호수공원을 시작으로 왕숙천 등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도심 속의 힐링 라이프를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최고급 수준의 인테리어와 명품급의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퍼스트의 세대 내부를 보자면 최근 트렌드를 잘 반영시킨 우물형 청정구 시공으로 보다 넓은 공간감과 개방감, 안락함까지 누리실 수 있고요. 또 사업지 주변 노후된 아파트에서는 만나볼 수 없던 프리미엄급 커뮤니티 시설들과 다양한 테마 시설들을 단지 곳곳에 배치해 입주민들의 만족감을 한층 더 높여줄 것 같습니다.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의 마지막 장점은 다양한 개발 호재입니다. 해당 사업지는 남양주 왕숙 신도시와 진접 2지구를 포함해 약 8만 5천 세대 대규모 주거타운 조성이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고, 또한 약 9만 명의 고용 창출이 예상되는 왕숙 첨단 산업단지와 우리금융, 카카오 등 대기업들이 인접해 있어 그에 따른 프리미엄과 함께 확실한 미래 가치까지 품은 아파트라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에 대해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그럼 유니트 영상 이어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지금부터 전용 면적 84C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대 구성은 침실 3개, 욕실 2개, 그리고 거실, 주방, 드레스룸, 알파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포베이 구조로 맞통풍이 우수하며 채광과 환기성 또한 뛰어난 구조입니다. 그럼 전용 면적 84C타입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84타입 현관에 들어와 봤는데요. 현관부터 모던하고 심플한 인테리어가 참 돋보입니다. 먼저 현관 입구에는 현관 창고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크고 작은 운동용품부터 부피가 큰 캠핑용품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온 가족의 신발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세대 내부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퍼스트 세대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현관 앞에는 이렇게 첫 번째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
자, 첫 번째 침실 들어와 봤습니다. 해당 공간은 자녀방으로 한번 연출해 봤고요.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사계절 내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벽면을 보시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이들의 옷부터 소소한 소품까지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침실 확인해 보셨고요. 다음으로는 바로 첫 번째 침실 바로 앞에 있는 공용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용욕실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먼저 가장 안쪽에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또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거울형 욕실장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퍼스트의 공용욕실 확인해 보셨고요. 다음으로는 공용욕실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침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침실로 들어와 봤습니다. 두 번째 침실도 보시는 것처럼 자녀방으로 연출해 봤는데요. 이곳 역시 큰 창으로 되어 있어서 사계절 내내 채광과 환기는 물론 개방감까지 부족함이 없고 또 가족 구성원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침실 살펴보셨고요. 다음으로는 두 번째 침실 맞은편에 있는 알파룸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알파룸으로 이동하기 전 한켠에는 이렇게 장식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예쁜 그릇을 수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바로 뒤쪽에 마련된 알파룸으로 이동해 보시죠. 이곳은 왕숙진접 메르디앙만의 특별한 공간인데요. 바로 알파룸입니다. 먼저 큰 창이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고요. 또 세대 구성원의 니즈에 맞게 취미방이나 운동방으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알파룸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안내해드릴 공간은 가족 모두의 휴식 공간이죠. 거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렇게 거실로 이동해 봤습니다. 40평형대 못지않은 상당히 넓은 거실로 온 가족이 생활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넓게 탁 트인 통창을 통해서 사계절 내내 채광과 환기, 통풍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참고로 총 2대의 에어컨이 선착순 무상 제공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물형 천정 시공으로 개방감과 공간감까지 더해드리고 있고요. 또 한쪽 벽면에는 고급 아트 월로 특별한 인테리어 없이도 돋보이는 공간을 만들어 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트렌디하게 꾸며진 주방을 살펴볼 텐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곳은 고급스러움과 깔끔함이 묻어나는 주방인데요. 40평형대에서나 볼 수 있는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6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안쪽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한쪽에는 냉장고를 두실 수 있는 냉장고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또 옆쪽에는 주방용품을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더 안쪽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자, 이어서 주방 안쪽 조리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조리 동선을 최소화한 디귿자형 동선을 이루고 있고요. 수납 공간 역시 위아래로 넉넉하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창과 거실창이 마주하고 있어 환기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방 가전들도 살펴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렌지 후드, 인덕션, 전기 오븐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이어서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로 이동해 보시죠. 다용도실로 들어와 봤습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둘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또 가장 안쪽에는 환기창 역시 설치되어 있다는 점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의 주방 공간들과 다용도실까지 살펴봤는데요. 그럼 메인 침실 공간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의 84 타입 메인 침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렇게 대형 크기의 침대를 놓아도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위쪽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밑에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맞은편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네, 이렇게 맞은편으로 이동해 봤는데요. 드레스룸 앞에는 한켠에 파우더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드레스룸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이곳은 드레스룸인데요. 와, 정말 84 타입에서는 보기 드문 넓은 크기의 공간입니다. 먼저 깔끔한 수납을 도와드리는 시스템 가구와 함께 환기창이 있어서 쾌적하게 의류를 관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까지 확인해 보시죠. 네, 이렇게 부부욕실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세면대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욕실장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퍼스트 84C타입을 둘러보았는데요. 왕숙진접 메르디앙 더퍼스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거나 홍보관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분양 상담과 방문 예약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민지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